오늘 읽어볼 것은 아라 별을 코딩하다야. 한번 읽어볼게. 안녕, 내 이름은 아라야. 내 친구 디디도 소개할게. 우리는 아주 아주 큰 수를 공부하는 걸 좋아해. 혹시 구골이라는 수 알아? 엄청나게 큰 수야. 일 뒤에 영이 백 개나 달렸거든. 구골이란 이름은 일곱 살 아이가 지었대. 내 이름은 일곱 개의 별로 이루어진 제단자리에서 따온 거야. 그런데 우주에는 그보다 훨씬 많은 별들이 있대. 대체 얼마나 많은 별이 있는 걸까? 수억 개, 수조 개, 아니면 구골만큼? 그래서 알아보려고. 우주에 있는 별의 숫자만큼 엄청난 큰 수를 셀 때는 컴퓨터의 도움이 필요해. 디디, 컴퓨터로 별을 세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좋은 생각이야. 디디가 태어난 곳으로 가보자. 디디를 만든 엔지니어들이 우리를 도와줄 거야. 좋아, 디디. 우리의 별세기 프로젝트를 도와줄 엔지니어들을 만나러 가자. 엔지니어 여러분, 환영합니다. 우주로 실험을 계속해. 생각을 멈추지 마. 멋진 일을 도전해보자. 재능을 세상에 보여주자. 열 배 더 기발하게. 정말 놀라운 아이디어야. 스스로 질문하고 답을 찾아. 우리는 처음 찾은 곳은 데이터 센터야. 엄청 큰 컴퓨터와 모니터들로 가득한 곳이지. 모니터에는 뭔가 무시무시한 상황들이 계속 나타났어. 바로 거기에는 문제 탐색가 크리파를 만났어. 다른 사람들은 문제가 생겨 당황한 것 같지만 크리파는 아주 침착했지. 이렇게 많은 컴퓨터를 한꺼번에 작동시키는 거죠? 그리고 문제가 생기면 어떻게 해요? 내 질문에 크리파가 대답했어. 아무리 큰 문제라도 계획대로 차근차근 해결해 나가면 돼. 이 화면들은 서로 다른 여러 가지 문제들을 보여주고 있어. 차근차근 한, 한 번에 한 번, 하나씩 문제들을 풀어나가는 거야. 그러다 보면 큰 문제도 해결할 수 있지. 겁먹을 필요 없어. 아하! 그럼 별세기를 위한 계획부터 세워야겠네요. 수많은 별을 한꺼번에 세기 힘드니까 구역을 나눌래요. 한 번에 은하계, 한 번에 은하계 하나씩 센 다음 합치면 되겠네요. 용기. 삑!
그렇게 큰 문제도 도전하다니. 용기가 대단하구나. 아라의 별세기 프로젝트가 성공하길 응원할게. 다음으로 간 곳은 아이디어 실험실이야. 거기에는 알고리즘 설계사 페리사가 곰곰이 생각에 잠겨 있었지. 여기에서는 무슨 일을 하나요? 나는 눈을 반짝이며 물었어. 페리사는 웃으며 대답했어. 나는 컴퓨터가 문제가 생기면 해결할 수 있도록 새로운 방법을 만든단다. 와, 멋져요. 저도 별세계 프로젝트를 위한 계획을 세웠어요. 하지만 이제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르겠네요. 알고리즘을 만드는 것부터 시작해야 해. 같이 생각해볼까? 알고리즘이 뭐예요? 어려운 단어지만 페리사가 컵케이크를 건네며 자세히 설명해줬어. 알고리즘은 요리법과 비슷해. 요리를 할 때 순서를 지키, 지켜 하는 것처럼 어떤 일이, 어떤 일을 해내려면, 해내려면 해야 할 일, 일들을 순서대로 정리하거든. 그래서 우리는 나의 별세기 프로젝트를 위한 요리법을, 요리법을 고민했어. 이렇게 하면 될지 곰곰, 어떻게 해, 하면 될지 곰곰이 생각에 잠, 생각하면서 알고리즘을 써보았지. 아하! 나의 알고리즘. 일 단계. 디디, 먼저 내가 제일 좋아하는 우리 은하에 있는 별의 수를 세어줘. 이 단계. 반복해. 두 번째, 일 단계. 만약 다른 은하가 있다 하면 이 점 일 점 일 단계. 새로운 은하에 있는 별의 수를 세어줘. 이 점 일 점 이 단계. 이 단계로 가. 이 점 이 단계. 그렇지 않으면 삼 단계로 가. 삼 단계. 좋아, 디디. 별 세기를 멈춰. 나의 알고리즘. 너만의 알고리즘을 만들다니 정말 창의적이구나. 페리사가 감탄했어. 창의성. 그런데 디디가 제가 만든 알고리즘을 이해할 수 있을까요? 디디는 쉬운 일만 할 수 있거든요. 페리사가 웃으며 대답했어. 디디가 이해하려면 새로운 알고리즘을 코드로 바꿔야 해. 그래서 우리는 코드주의자 다이앤이 있는 곳으로 갔어. 다이앤은 코딩 본부에 컴퓨터로 명령을 내린대. 정말 컴퓨터로 직접 명령을 내릴 수 있나요? 나는 호기심 가득한 눈으로 다이앤에게 물었어.
물론이지. 코드를 만들면 컴퓨터와 대다, 대화할 수 있단다. 결국엔 아니 다른 나라 사람들과 말할 때 그 나라 언어를 쓰는 것처럼 우리는 코딩 언어와 컴퓨터와 소통한단다. 다이앤이 대답했어. 제가 필요한 게 바로 그거네요. 내 알고리즘을 코드로 만드는 거였어요. 그래, 한번 코딩해볼까? 우리는 코드를 만들기 시작했어. 사실 좀 어려웠지만 재미있었어. 아하! 드디어 내 알고리즘을 디디에게 전달해줄 탄탄한 코드를 완성했어. 코딩 능력. 아라, 코딩 능력이 좋아졌구나. 앞으로 다른 컴퓨터와 소통할 수 있을 거야. 다이앤의 칭찬에 난 뿌듯했어. 이제 우주별 세, 이제 우주의 별을 셀 수 있어요. 좋아, 디디. 이제 별을 세보자. 준비, 시작! 디디의 별을 세기 시작했어. 그런데 디디의 화면에 숫자가 나타나다가 갑자기 멈춰버렸어. 맙소사, 디디가 고장났나 봐. 난 기운이 빠졌어. 정말 실망했지. 새로운 것을 만드는 일은 너무 힘들어. 포기할까봐 나, 나는 디디에게 말했어. 그래, 디디, 네 말이 맞아. 문제 해결사인 내가 포기할 수 없지. 그래서 우리는 기술 해결사 마리안을 만나러 갔어. 마리안은 로봇 연구소에서 모든 종류의 기계들을 설계하고 고치는 일을 해. 디디가 고장나서 저의 별세계 프로젝트를 멈춰버렸어요. 도와주세요. 물론이지. 그럼 같이 디디를 고쳐볼까? 음, 마리안은 디디를 꼼꼼하게 살펴봤어. 흠, 디디에게 컴퓨터 장치가 더 필요하구나. 나는 마리안이 디디의 부품들을 바꿔 끼우는 것을 도와줬어. 처리 장치, 기억 장치, 저장 장치. 아하, 마리아는 나와 함께 디디의 문제를 해결했어. 협동심. 내가 도와준 덕분에 디디를 빨리 고칠 수 있었어. 그래서 협동심이 중요하단다. 어떤 문제라도 언, 다른 엔지니어들과 힘을 합쳐 일하면 금세 해결할 수 있거든. 아, 좋아.
언니,
디디 다시 시작하자.
이거 다 한 거야?
이제 정말 별을 셀 준비가 됐어. 준비, 시작! 우와, 우주에는 별들이 정말 많네. 심지어 구골개마다, 구골개보다 많아. 야호, 성공이다.
슈퍼스타 엔지니어들이 우리를 도와준 것처럼 나도 내가 배운 것을 다른 사람에게 알려주는 거야. 우리는 이제 어떤 문제도 해결할 수 있는 멋진 알고리즘을 알고 있으니까. 그건 바로 대단해 멋져. 정말 잘했어 아라. 와우! 용기, 창의성, 코딩 능력, 그리고 협동심. 그렇지 디디. 삐삐삐삐삐. 오늘 이렇게 아라 별을 코딩하다를 읽어봤는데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재밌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오늘 읽은 오늘 오늘 읽은 오늘은 왜 이걸 읽었냐면 제가 오늘 제가 좋아하는 할아버지랑 같이 저녁 식사를 했는데 할아버지가 맛있는 음식 사줘서 고맙다고 한번 찍은 거예요. 할아버지 사랑해요. 안녕.